안녕하세요. 혜인선원 원장 비로영우입니다. 봉성사와 절원당. 신라의 신문왕이 등창이 나서 혜통에게 보아달라고 청하니, 주로 등창 있잖아요. 종기. 옛날에는 종기, 이렇게 후발창, 목에 이렇게 나는 종기, 등에 나는 종기 되게 무서웠어요. 종기로 죽는 사람이 되게 많았답니다. 이런 종기들도 이 업에 의해서 생기는 병이 많아요. 옛날에 안면창이라고 있어요. 안면창. 어느 국사, 허벅지에 사람 얼굴이 나타나요. 사람 얼굴 모양의 종기지. 안면창이라 그래. 뭐 그런 것도 있어요. 이게 다 업이에요, 업. 혜통이 주문을 외워 곧 나았다. 지금 이러면, 주문이면 다 낫나? 뭐야? 다 낫진 않아요. 다리 부러지고, 뭐 팔 부러지고 이런 거는 빨리는 낫대 금방 안 나아요. 근데 힘 있는 스님은 그대로 다 붙여요. 뼈 다 부러진 거, 내가 조금 더 수행을 해서, 미친 듯이 수행을 해서 몇 년이 지나면 이렇게 쫙 하면 뼈 부러진 것도 다 붙일 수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 그럴 힘은 없고, 뼈가 부러졌다, 금이 갔다, 2배 빨리 붙게 할 수는 있어요. 내지는 3배 빨리 붙게도 할 수 있어. 그 정도는 돼요. 내가 많이 해봤어요. 아픈 사람들, 뭐 아프다 해서 뼈가 부러졌는데 스님하고 찾아와가지고 우리 신도들 중에 빨리 붙어라 붙어라 했는데 금방 붙더라고. 생각보다 한 2배로 빨리 붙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뭐 골다공증 있는 보살을 뭐 골다공증 있다고 걱정을 해가지고 막 그랬는데, 그래요? 하고 뭐 이렇게 다라니 해가지고 우유도 좀 먹이고 막 이랬더만 골밀도가 정상인과 같이 됐다 그러더라고. 그 정도는 되더라고요. 예. 근데 내만 되는 게 아니고 이 수행을 하면 누구나 다 됩니다. 여기 오시는 불자들은 어느 정도 자기 가족은 치료할 수 있는 힘이 생겨요. 사실 이거 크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크게 어렵다 생각하면 와, 이 말이 안 되는 건데 어떻게 손만 대고 낫는다고? 그거는 신이지, 신. 맞아요. 그렇게 생각하면 신이에요. 인간하고 차별 지으면 신이지 뭐. 근데 신은 아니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건데 방법을 몰라서 못하는 거예요. 혜통이 이에 이르기를 폐하가 전생에 재상으로 있을 때 충신인 신충을 오해하여 노예로 삼았기 때문에 신충이 원한을 품고 세세생생 따라다니면서 업보를 갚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번 오해로 원한을 지거나 진실로 원한을 지거나 기분 나빠서 때리거나 뭐 이래서 원한을 지게 되면 반드시 갚음이 있어요. 인과는 어쩔 수 없어요.
그 등창도 역시 신충 때문입니다. 마땅히 신충을 위하여 절을 지어 명복을 빌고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였다. 이를 허락하여 신충봉성사라는 절을 지었다. 절이 다 지어졌을 때 공중에서 외치는 소리가 들리기를 대왕께서 절을 창건하여 나를 위로하니 이제 모든 원을 풀고 괴로움에서 벗어나 천상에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하므로 그 소리가 났던 자리에 절원당을 지었다. 원한을 끊었다는 뜻이에요. 절원당. 지금도 당과 절이 모두 남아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삼국시대를 사셨던 고승들 중에서 밀교를 수행하신 스님들이 많이 계셨어요. 지금 그 자취를 그저 삼국유사나 불교 설화집에서 찾아볼 수 있는 정도지만 고려시대나 조선시대까지만 해도 밀교의 자취를 많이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그 맥이 거의 사라져서 신라시대에 행해졌던 순수 밀교를 공부하거나 수행하려고 하는 불자들이 수행처나 스승을 만나 수행하기란 정말 하늘에서 별 따기처럼 힘들어져 버렸죠. 사실 대한민국에서 이 밀교 금강승을 수행하는 사람은 몇 없어요. 원래 내가 알기로 금강문이라 그래요. 금강문. 금강승이라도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금강문이라 그래요. 금강문이 경기도에 한 군데 있었고, 저기 거제도에인가 한 군데 있었고, 그다음에 부산에 한 군데 있었어요. 세 군데에서 가르치고, 그다음 제가 저기 하동에서 가르치고 있었고, 네 군데 있었는데 전국에서 내가 알기로 세 군데는 다 없어졌어요. 스님들이 연세가 많이 드시고 많이 연로하셔가지고 다 입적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가르치던 분이. 그리고 또 한 명 한 명 가르쳐야 되다 보니까 이게 많이 퍼져나갈 수가 없어요. 이 수행은 한꺼번에 이렇게 많은 사람을 가르치기가 참 어려워요. 한 명 한 명 일일이 가르쳐야 될 게 있어요. 이 공부는. 그래서 참 많은 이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은데 참 쉽지는 않습니다. 또 밀교에 관한 자료들이 우리나라에는 별로 많이 없어요. 주로 일본, 티벳, 대만, 중국에도 좀 남아있고, 예, 있습니다. 티벳에서는 1억 한 5천만 권 정도 경전이 있고, 일본은 워낙 이 신권슈라고 그래요. 진언종이 잘 돼 있어요. 황실 불교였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잘 전해져 내려오고 있고, 공부를 고야산 가면 고야산 대학이 있어요. 고야사 대학이라고. 거기서 지금 체계를 잘 잡아가지고 수행을 잘 가르치고, 또 뭐랄까요, 공부를 기본적으로 잘 가르칩니다. 거기는. 예. 근데 한국에는 가르친 데가 없죠. 다행히 그래도 동국역경원에서 지금 밀교부 경전도 다 번역해가지고 지금 고려대장경 안에 다 나와 있고 한글대장경으로 다 번역돼 있어요.
근데 좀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범어로 지금 다 안 돼 있고 이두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 사실 좀 답답한 부분이 있죠. 예. 저 같은 사람이 좀 바꿔줘야 되는데, 내지는 그게 또 공부를 많이 하신 스님들이 많이 바꿔놓은 것도 있어요. 있는데 뭐 다는 아니니까 아직도 작업을 많이 하고 계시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나마 이제 역경원에서 이렇게 번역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공부를 할 수 있게 되고, 저도 또한 많은 경전을 공부할 수 있게 되고, 그래서 상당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제가 한문으로 된 거를 어떻게 번역해 가지고 공부하려고 강원 나온 스님들에게 부탁해가 번역도 많이 하고 내 스스로도 해보려고 했는데 한계가 있어요. 경전을 이렇게 방대한데 혼자서 이거 다 못해요. 근데 다행히 역경원 스님들이 번역을 다 해주셔가지고 지금은 그냥 막 읽기만 하면 되니까 정말 좋죠. 이 우리가 알고 있는 밀교는 뭐 특별한 종교가 아니에요. 그냥 불교의 한 부분이다. 크게 불교를 두 가지로 나누면 현교와 밀교로 나눈다. 현교는 교와 선 두 가지로 나누고, 밀교는 이와 지로 나눠요. 교선하고 비슷한 이치예요. 이제 밀교를 들어오려면 현교를 다 마스터해야 돼요. 모든 현교에 있는 진리와 지혜를 다 꿰뚫고 모든 경전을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화엄경, 능엄경, 법화경, 임능가경, 대반야경 이런 모든 경전을 읽고 해석이 다 가능해야 돼요. 그래 해야 다 이해한다는 당연한 거죠. 해야 이쪽으로 넘어올 수 있어요. 사람들이 좀 착각하는데 밀교는 좀 이상한 종교 아닌가? 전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매일 절에 가면 듣는 천수경, 밀교부 경전이에요. 천수경. 네. 그리고 천도재 지낼 때 관음시식, 이게 밀교부예요. 다 여기서 나온 거예요. 부로 치면 밀교부, 또 금강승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죠. 소승, 대승, 현교는 소승, 대승, 밀교는 금강승, 그렇게 금강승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밀교도 이게 사실 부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수행이고, 특히 우리 이 수행은 부처님의 아들이자 제자인 라후라 존자로부터 내려오는 거예요. 일반 현교는 뭐예요? 가섭 존자로부터 내려오는 거고, 내려오는 루트가 좀 다를 뿐이지, 예. 결국에는 똑같습니다. 밀교도 부처님으로부터 전해 내려온 수행 방법의 하나로 수행자들의 다양한 근기를 맞추어 따로 만들어 놓은 법문인 것이다. 밀교는 부처님의 제자이자 아들이신 라후라 존자를 초조, 일대존자로 하여 쉬리끼리띠, 사라하, 용수보살, 용맹보살에 이르기까지 많은 수행자들이 계셨다. 특히 용수보살에 이르러서는 현교와 밀교의 법을 함께 이었으며 이후에는 다시 둘로 나뉘어져 현교는 가나바제에게 전해졌고 밀교는 용맹보살에게 전해져 금강지 선무의 두 삼장법사에게 태장법과 금강법을 각각 전했다. 그 외에도 아마 많은 제자들을 두셨으리라 짐작만 할 뿐 전해 내려오는 자세한 경로는 지금도 소실돼 가지고 알지 못한다라고 되어 있죠. 조선시대 성병장으로 활약했던 서산대사께서도 밀교를 공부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분 유품 중에 지는 집이 있어요. 서산대사 지는 집이 있어요. 저도 이렇게 지는 집을 가지고 있는데 저게 조선시대 말엽에 상궁들이 보시해가지고 불사한 거더라고. 궁전의 상궁들이. 궁중에서는 많이 했나 봐요. 이는 조선시대에도 밀교를 수행하는 수행자가 많이 있었으며 그 맥을 면면히 이어왔다는 증거가 된다. 그러나 지금은 몇몇 스님들에게만 알려져 있고 또 조용히 혼자 수행하는 스님들 몇몇만 있지 많지는 않아요. 우리 밀교는 수행하기가 아주 많이 까다롭습니다. 일반적인 현교 수행에 비해 절차도 아주 복잡하고 또 수행자의 근기를 봐야 하고 수행의 종류도 너무 많은데 근본적인 수행은 단 한 가지예요. 오상성심관 내지는 오부심관이라고도 해요. 오부심관. 또 뭐 금강계 구해 만다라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그냥 오부심관이라고 표현해요. 이러한 모든 수행 종류가 해인사 장경각의 8만 대장경 속에 그대로 안치되어 있어요. 지금도 그대로 있어요. 신라시대 때부터 조선시대에 걸쳐 행해졌던 밀교의 모든 수행 방식이 그 안에 그대로 있으므로 수행하고자 하는 이들을 위해서 저는 다만 이제 수행 방식을 발췌해서 이게 경전에서 발췌해서 여러분들께 이제 제공하는 거죠. 공부를 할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제 제가 이게 책을 여러 권 썼어요. 여러 권 썼는데 그 중에 기본적으로 수행자가 가져야 될 덕목과 수행자들이 꼭 필요한 것, 수행자들이 기초적으로 해야 될 어떤 뭐랄까요? 뭐 예법 이런 거를 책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본격적인 수행은 또 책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책을 제가 4권 썼는데 그 중에 기본서라고 할 수 있죠. 신라밀교 있어요. 이게 좀 어려워요. 근데 앞에는 좀 쉬운데 뒤에 가면 와, 이게 뭐지? 왜 이리 어렵지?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주로 스님들 또 이 공부를 본격적으로 수행하실 분을 위해서 금강계 만다라를 제가 또 편찬했죠. 그거는 혹시 제가 현생에 성불을 못하면 다음 생에 이 공부를 찾아서 내가 내 스스로 공부해서 성불을 하려고 그냥 출발해 놓은 거예요. 혹시 모르잖아, 인간이. 그죠? 내가 어떻게 될지, 내일 죽을지도 모르고, 모르죠. 내일 성불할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혹시 궁금하다 그러시면 참고로 하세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